안녕하세요. 스마트한 투자 환경을 설계하는 보라컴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시스템은 인텔 울트라 세븐 이백육십오 케이 애로우 레이크와 함께 쿼드로 계열 그래픽카드인 엔비디아 RTX A400, 디식스 사 기가바이트 두 장을 탑재하여 큐에이치디 모니터 네 개를 동시에 지원하는 코인 및 주식 투자 전용 워크스테이션입니다. 이 시스템은 빠른 판단과 정밀한 분석이 필요한 투자자분들을 위해 큐에이치디 모니터 네 대를 완벽하게 구동할 수 있도록 설계된 고안정 및 고성능 환경을 제공합니다. 데이터 분석, 차트 모니터링, backtest, 자동 매매 시스템 운용까지 이 본체 한 대로 모두 해결할 수 있는 보라컴의 투자 전문 시스템입니다. 출고된 투자 전용 워크스테이션의 주요 구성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씨피유는 인텔 울트라 세븐 이백육십오 케이 애로우 레이크를 탑재했습니다. 최신 아키텍처 기반의 강력한 싱글 multi-core 성능은 다중 차트 프로그램과 브라우저, 자동 매매 스크립트를 동시에 실행하더라도 끊김없는 속도를 제공합니다. 지피유는 엔비디아 RTX A400, 디식스 사 기가바이트를 두 장 구성했습니다. 네 대의 큐에이치디 모니터를 안정적으로 구동하면서 고해상도 차트나 데이터 시각화 환경에서도 선명한 화면과 매끄러운 그래픽 성능을 보장합니다. 메인보드는 제트 팔구공 와이파이 칩셋 보드를 사용했습니다. 고속 네트워크 환경과 안정적인 전력 관리, 그리고 최신 확장성을 모두 갖춘 설계로 장시간 운용이 필요한 투자 시스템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메모리는 디디알파이브 오천육백 삼십이 기가바이트로 구성했습니다. 다수의 창을 띄운 상태에서도 버벅임 없이 빠른 응답성을 제공하며 실시간 데이터 분석 환경에 완벽히 대응합니다. 저장 장치는 에스에스디 일 테라바이트를 적용했습니다. 대용량 데이터, 차트 기록, 자동 매매 로그 파일을 빠르게 저장하고 불러올 수 있어 투자 환경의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전원부는 정격 천오십 와트 골드 power supply를 사용했습니다. 안정성과 효율을 모두 갖춘 전원 설계로 고부하 상황에서도 꾸준히 안정적인 출력을 제공합니다. 최종적으로 보라컴 아이티엠 플러스 블랙을 적용했습니다. 세련된 블랙 디자인과 정숙한 쿨링 시스템은 투자실의 분위기와 완벽히 어우러지며 장시간의 집중에도 쾌적함을 유지합니다. 이 시스템은 단순한 컴퓨터가 아닙니다. 당신의 투자 전략을 한층 정밀하게 그리고 빠르게 실행할 수 있도록 설계된 하이엔드 투자 플랫폼입니다. 시장의 흐름을 가장 먼저 읽는 시스템. 지금 바로 보라컴에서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